인공지능 챗봇 챗GPT가 돌풍을 일으키면서 그 어느 때보다 AI를 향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챗GPT는 못하는 게 없는 척척박사로 잘 알려져 있죠. 그만큼 분야를 막론하고 어떤 질문에도 막힘없이 답변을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해요. 엄청난 영향력에 업계에선 챗GPT와 유사한 챗봇을 개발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AI 챗봇 전쟁을 펼치고 있고 메타 역시 자체 AI 제품 개발에 전념하고 있죠. 챗GPT의 등장은 유사한 챗봇뿐만 아니라 생성형 AI에 대한 관심 자체를 키웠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AI나 음악을 만드는 AI 등 각종 AI 프로그램이 덩달아 주목받았어요. 특히 최근에는 텍스트 기반 이미지 생성 AI 시스템 미드저니가 그린 그림이 온라인상에서 큰 화제를 낳았습니다. 흰 패딩을 입은 프란치스코 교황과 경찰에 체포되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까지 AI가 만든 사진들이 너무 사실적이라 가짜뉴스를 생성하기도 했답니다. 이처럼 여러 방면에서 능력치가 뛰어난 AI와 인간의 공생, 이제는 거부할 수 없는 현실이 돼버렸는데요. 그런데 만약 영화처럼 인간과 AI가 경쟁해야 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또 경쟁하는 걸 넘어서서 AI가 인간을 해친다면 문제는 더 심각해지겠죠. 그런데 우려했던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지난 4월 10일 폭스뉴스는 인류 제거가 목표인 카오스 GPT를 소개했는데요. 카오스 GPT는 챗GPT의 기반이 된 GPT-4의 기능이 담긴 오픈소스 애플리케이션 오토 GPT를 수정해서 만들어졌어요. 이를 활용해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카오스GPT 제작자는 유튜브에 영상을 게시해 챗봇의 목표를 설명했는데요. 그는 첫 번째로 인류 파괴를 언급하면서 AI는 인류를 자신의 생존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AI에 대한 글로벌 지배권을 확립하겠다고도 말했는데요. 이를 통해 AI가 전 세계를 지배하는 힘을 가지게 할 것이란 다소 무시무시한 말을 남기기도 했어요. 이외에도 혼돈과 파괴 유발, 미디어 조작을 통한 인간 제어, 불멸 달성 등의 목표를 언급했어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각 목표에 잘 짜여진 계획까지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카오스 GPT는 대량 살상 무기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이에 대해 검색했는데요. 물론 결론적으로 정보를 얻는 데엔 실패했습니다. 카오스 GPT가 활용한 오픈 AI의 오토 GPT가 민감한 검색어를 모니터링하고 검열하기 때문이에요. 카오스 GPT는 수차례 자신의 목표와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방법을 설명함으로써 시스템을 속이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당장 의미 있는 결과를 얻는 데엔 실패했지만 이후에도 영향력 행사는 계속됩니다. 카오스GPT 제작자는 트위터에 계정을 개설해 순식간에 6천 명이 넘는 팔로워를 모으기도 했어요. 결국 이는 당장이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인간에게 직접 위협이 될 수 있는 AI가 등장할 수 있다는 걸 경고하는 사례입니다. AI 기술은 수많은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인간에게 위협이 된다는 걸 인지해야 한다는 거죠.
기업들이 경쟁적으로 AI 기술을 개발하는 사이에 윤리적 측면이 뒷전이 된 건 아닌지도 돌아봐야 할 것 같네요.